좋았어요.
야 미호야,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뭐 하나 진짜 물어봐도 돼? 너 진짜 오빠가 좋아?
안 돼요.
나 그거 하나 물어보고 싶어서. 내가 좋아? 미호 와라 이러는데 미호가 있어 채팅창에? 뭐하냐 너? 전화해봐.
네, 안녕하세요.
너 내일 케이 방송 나오냐?
저 나가요. 왜요?
아 근데 왜 케이는 너 나온다고 나한테 얘기 안 했지?
저 나온다고 하면 오빠 안 나오실 거잖아요.
왜 안 나가?
아니요, 모르겠는데. 아니, 제가 막 <laughs>
미호야, 내가 너 안 좋아하는, 아니 안 싫어하는데 왜 내가 안 나가? 아니 근데 케이가 나한테 역캠 하나 데려오라 그래서 역캠 섭외한 거야 오늘.
아니, 그, 그건 괜찮아요. 아니, 근데 지금 너무 아쉬워하셔서.
어. 아 여자 게스트가 먼저 가서 아쉬워하는 것처럼 보였어?
네, 그래서 혹시 식사 십오 개 가능한가요?
아하, 알았어. 식사 십오 개 줘라.
네, 그만 드세요.
아, 아 식사 십오 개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아 너무 아까워. 안주가 다 한우야 이거 한우.
너무 자연스럽게 왜 계속 먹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아 식사 십오 개가 그건가? 옛날, 아 뭐 옛날에 뭐였지? 아 뭐, 먹어 식사, 아 맞아 옛날에 삼 개월 쉬니까 또 까먹어요 우리가. 어, 지금부터 시작.
진짜 먹지 마요. 어휴 얄미워.
미호야 식사 식사게 싸봐라. 진정한 현모양처가 뭔지 보여줘. 오 초 안에 식사 식사기 안 쏜다? 나 이제 너 여자로 안 본다.
여기요 이거 맞아요.
응 맞아. 자기야 고마워. 뭘 내려놔? 아니 갑자기 형님은 왜 도발하세요? 구미호야 식사 식사게 세 번 싸라. 내가 너한테 그 정도 되잖아. 하나, 그렇지.
고기풍이라 생각해요. 단백질 먹어야죠. 고기 고기.
잘했어. 모니터 앞에 대가리 들이대. 아이 우리 미호, 우리 사라, 내 품 안에 살아.
이걸 안 쏴.
네, 여보세요?
잘했어.
<laughs> 아니.
내일 두 시까지 올 건데 앉아?
안, 안 네.
평소에 몇 시에 자니?
저 아침에 자는데요.
사라야, 몇 시간 뒤에 보자.
<laughs> 주무세요.
예쁜 모습 보고 싶으니까 빨리 잤으면 좋겠어. 알았지?
네, 주무세요.
잘 자. <laughs> 야 미호야, 그러면 미호야 지금 집으로 오니라. 여기서 자고 아침에 내일 케이지 가자. 너만 괜찮으면.
안녕하세요.
아이고 뭐 들고 왔어?
아침에 샐러드 해드리려고.
응?
단백질 손실나면 안 돼서.
일로와 일로와.
아니, 얼굴이 진짜 좋아지셨네요.
응. 응 좋아졌지.
응.
지방 흡입했잖아. 갈아입을 옷이랑 다 갖고 왔지?
네.
잘 때 어떻게 잘 거야?
잠옷.
그렇게 입고 자?
네.
그거 잠옷 맞아? 음, 시, 신기한 옷을 입고 자네.
잠옷. 응. 아, 저 이제 바로 자요? 어.
왜, 왜, 뭐 줄까? 담배 피고 싶어?
아, 아니요.
술 먹고 싶어? 맥주 한잔 하고 싶어?
어, 어, 네, 없으세요?
어, 그래. 아, 야, 줄게, 줄게, 줄게. 아, 그래? 맥주 뭐, 뭐 줄까? 뭐 좋아해?
저 맥주 안 가리는데.
안 가리는 거 좋아해?
네.
아사히 한잔 할래, 그러면?
네.
이 시국에 미쳤냐?
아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!
정신 안 차려!
저, 저 갔어요!
그렇지. 음. 아, 맞다.
세라.
미호야.
네.
처음으로 인사할게. 애매하게 만철이 버리고. 이거 생각해보니까 얘랑은 내가 합방 끝났을 때 한 번도 이렇게 만난 적이 없어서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치? 안녕?
본캐
<laughs> 있어봐. 미호야, 이거 내가 좋아하는 맥주거든? 명수 형이 이 맥주를 엄청 좋아해. 반, 그래서 항상 이거.
귀에 들리는 이 말투가 너무 어색하네.
그래? 미호야, 잠깐만 나와봐. 의자 좀 빼줄래?
어, 얼만큼이야?
나 사랑하는 만큼 빼봐.
이야!
<laughs> 근데 진짜 니 덕에 저 앞에 플스 파이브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때 그냥 뭐 곰사냥하고 무인도 탈출하고 그러고 끝날 수 있었는데 얘가 플스 파이브로 생명 연장 해줘가지고 고스가 약간 내 좀 스타일이었어.
음.
응. 고스가 내 스타일이었어.
<laughs> 아, 너무 불편하네.
<laughs>
음.
미호님 옆에 역캠 큰손 계신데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, 봤어요, 저도. 그, 풍 쏘셨는데 열혈돼서 식대도 가시고, 또 막 받으시고, 저 나와요.
어, 그것도 봤어? 화났어 그래서?
아니, 아니, 그냥, 음, 재밌게 사시네. 그, 어, 아, 방송 잘 하시네. 어, 쉰다 하시면서 좀 열심히 쉬시지. 열심히 일하시네. <laughs> 잘 봤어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늘 풍 쏜 이유가 있어요. 저희 마지막 카톡이 그거였잖아요. 플스 결제하는 거 있잖아요.
응. 음.
제가 막, 막 팬심이라고 그냥 막 결제하셔도 된다, 제 카드로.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.
그래서 어 미호야 진짜 평생 고맙고 내가 너한테 갚을게 하면서 근데 들어갔는데 분실 카드로 뜨더라.
<laughs> 아, <laughs>
나한테 존나 생색냈는데 그냥 최군님 열혈 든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래서 그냥 내 카카오머니로 내 걸로 했어 그냥. 핸드폰 언제 잃어버렸어 또?
최군님이랑 마지막 그 팬한 날.
나랑 한 날 잃어버렸다고?
응. 그때 이후로 못 찾았는데 그 안에 제 막 알문 사진이면 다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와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랬는데 뭐 일 없는 거 보면 그냥 어딘가에 있나 봐요. 혹시 <laughs> 갖고 계신가요?
패턴만 풀어주면 안 돼?
<laughs> 아, 근데 그런 건 있어요.
<laughs> 아 그래?
상현 오빠랑 저랑 문월이랑 되게 자주 만나거든요.
쿤미오 기역 기역.
합방도 되게 많이 하는데 그것 때문에 좀 사람들이 많이 뭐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에이, 합방 많이 한다고 사귀는 거면 나 이채이랑 벌써 결혼 두 번 했지 뭐. 핫세랑 한번 한번 갔다 왔고. 합방 많이 한 거면. 너 왜 나 다나냥이랑 그거 통화했을 때 옆에서 그 표정 똥 씹었냐?
조카 씨발년아! 조카 씨발년아! 좋았어요.
야 미호야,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뭐 하나 진짜 물어봐도 돼? 너 진짜 오빠가 좋아?
안 돼요.
나 그거 하나 물어보고 싶어서. 내가 좋아?
아니 그냥 뭐 엄청 멋있으세요.
비제이로서 팬심이 아니면 진짜 이성적으로 좋은 거야?
아니 그냥 아, 와, 와!
음.
왜 자꾸 물어보세요?
이상형이면 나랑 사귀고 싶은 거 아니야?
좀 해명할게요. 팬들은 어차피 안 되는 걸 아니까 그냥 이상형으로 너무 좋아하는 거잖아요.
음.
사귀는 뭐 상상을 한다든지 사귀는 뭔가를 한, 한다지만 절대 현실은 아닌 거죠.
음. 음. 너가 나랑 사귀는 상상을 해봤지만 내가 너한테 사귀자고 하면 안 사귈 거다 이런 거네.
그때부터는 연예인이 아니잖아요. 아, 그 형수님 전화하셨을 때 연상이 좋다 이랬을 때 혼자 살아라 혼자 살아라 계속 채팅 쳤거든요.
어.
제가. 제 연예인은 나랑 결혼은 안 할지언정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.
어. 아니 뭐 나 서태지야?
내가 안 가질지언정 결혼 안 했으면 좋겠어.
연애는 해도 돼?
응, 걸리지 않고.
너랑 연애하고 너랑 결혼 안 하면?
저 안 되죠.
왜 안 돼?
전 연애를 못해요, 최군님이랑 결혼을 안 할 거면.
스탑. 이게 모순인 거야. 너가 분명히 얘기했잖아.
네요? 응.
난 최군님을 팬으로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사귀고 이런 거 없다. 근데 너가 지금 네 입으로 얘기하고 있잖아. 최군님이랑 사귀면 무조건 결혼할 거라고. 내 말이 내 말, 내 말이 잘못됐어.
아. <laughs> 아니요! 아니, 잘못되지 않았죠.
쿤이 형 자꾸 미호 마음 떠보는 거 슬프다.
야, 뭐나.
우리 형 그만 괴롭혀 이 사탄아.
전 진짜 야무지게 잘 모은 케이스라서.
아, 너 주식을 좀.
아, 주식을 하는데 월세는 주식으로 다 뽑, 뽑아요.
음. 와, 진짜로?
응. 일어나서 무조건 단타 쳐요.
그럼 내가 일억 줄 테니까 좀 불려줄 수 있어?
남의 돈은 안 만지죠. 예.
그러면 내가 너랑 결혼하면 되잖아. 남이 아니잖아, 그러면.
아, 진짜 연예인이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. 그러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 내일 혼인신고서 써온다고요.
지랄하고 있네 무슨 연예인 자꾸. 넌 나는 너 카카오 프로필 사진 중에 그 사진 이쁘더라. 막내 동생 껴안고 있는 거. 아들내미 같더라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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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
막내가 몇 살이지?
지금 열 살.
키읔 키읔.
열 살?
오, 네.
초등학교 삼 학년?
응.
야, 그럼 나랑 너랑 결혼하면 처남이 초딩이야? 얘랑 결혼하면 처남이 초딩이네. 잠깐만. 야, 들어오지 마. 씨발, 쪽팔리게. 어, 이제 들어와.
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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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왜, 왜.
와, 향 좋다.
어, 그래?
네.
좋지? 향 좋지? 간다. 자, 어, 어.
수고하세요. 잘 자요.
안녕.
든든하면 안 돼요.
응?
든든하면 안 돼요.
그게 뭐야?
프로틴. <laughs>
흔드는 건데.
이걸 이렇게 해야 돼요. 아, 음.
뭐 하셔?
아니, 흔들리라고요. <laughs>
아.